어, 알러지 있는데.
이거 뜨면 되나?
아, 네.
불이 꺼졌나?
네, 약하게 했는데.
왜 그랬어?
어, 하나 데려올까 그냥? 아니야.
내 거 뭐, 내
아, 라면 사리.
라면 사리는 해줘서 좀 이따가 육수 부어서
알았어, 혼내지 말고.
먹어. 은하야, 이거 불이 오와 열 좀 맞추주라.
손 조심해.
이거 꽤 많이 들어있네?
맛있겠다.
야, 이거 퍼먹어도 맛있겠다.
<laughs> 뭐죠? 방금 입으로 뭐가 들어가는 것 같은데.
두 개.
꼬치.
<laughs> 보여줘, 여기.
나와. <laughs> 야, 절대 안 나오네.
버려, 버려.
잠시 자작하래. 어, 그게 있어야 잘 발린단 말이야.
이거 말고 바로 된 버터를 살 걸 그랬어, 야. 여기다 바르면 되잖아.
그러네요. 장인 정신으로 발라볼게요. 거의 뭐 빙고 수준으로. <laughs>
한 소리 가져온 데서 안 가져왔어.
손이 많은 게 당연하죠. 뭐
오빠 브런치 안 먹는다며.
<laughs> 맞아.
깨었잖아.
내가 언제 깨웠어?
죄송한데 오빠 거 없네요, 그럼. <laughs> 들어간다. 응. 음. 됐어? 음. 한 번 더 하고. 우리 어제 그냥 장을 본 게 아니야. 이 정도만 잘라? 음, 맛있어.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음.
Thank you and good evening to you all. You will have seen this morning some mist and fog patches around first thing. As we made our way through the day, these eventually lifted and cleared. The cloud thinned and broke to allow for some finer weather into the early evening. Some sunny spells at time. Tomorrow we'll see this continue with temperatures at about ten degrees Celsius at its absolute best.
아마도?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더해?
아니, 괜찮다. 많이 먹을 거 많은데.
아니야, 원래 근데 그거 되게 하얀색 국물 나오지 않아?
그리고
그럼 그만해.
이따가는 이 garlic mayo를 비벼보려고. 비추.
안 봤어 이렇게 해놓은 거니까.
그치? 괜찮지?
맞아요, 맞아. 어우, 나 고추 씹었는데 엄청 맵다.
이거 그냥 고추 아니야. 이거 이름이 있잖아. 페퍼.
할라피뇨.
아,
뭔 할라피뇨야.
아니야?
초록색 아니야? 우와. 약간 거리에서 파는 떡볶이 같아.
넌 안 춥냐?
저거 불 켜져.